수많은 사람을 살리고 수십억을 벌게 한 노래가 있다. 이천오 년 데뷔한 남성 듀오로 이 그룹은 다른 가수들과 차원이 다른 개그 컨셉으로 틈새 시장을 집중 공략해 많은 인기를 모았다고 한다. 처음 보면 신기한 매력에 빠져들게 되고 자세히 보면 엄청난 가창력에 놀란다. 이 그룹은 사실 립싱크 없는 무대로 유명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대표곡이 힘들어하는 많은 사람을 살리는 노래로 알려져 있다. 많은 네티즌들이 보내준 사연 중에 실제 자신의 가족을 잃고 세상에서 제일 슬펐던 시절 혼자 노래방 가서 울면서 불렀던 노래라며 그때 정말 큰 힘을 얻어 지금 잘 살고 있다고 하기도 했다. 웃기려고 컨셉 잡았는데 울컥하게 만드는 팀. 힘들 때 들으면 다시 살아가게 하는 노래는 바로
젊은 인생아 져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노라조의 형이다.